자, 얘도 귀납법 적용이죠. 봅시다. 첫 항이 오인 수열 에이엔이 다음 식을 만족을 시켜. 이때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이 얘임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라. 뭐를 증명하라는 거야? 지금 얘를 증명하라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n에다 일을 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 이해됐어요?
네.
일 집어넣으면 뭐가 돼? <clears throat> 에이원은 첫 항이 오라고 그랬잖아, 이거는. 그죠? 바로 그냥 오가 되는 거지. 그죠?
음.
얘 때문에 오야. 여기다 대입한 게 아니고, 알겠어?
네.
에이원은 오라 했기 때문에. 그럼 우변에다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인 이분의 일 대입하면 육 더하기 사, 십. 요것도 되겠지. 성립한다. 이건 질문 안 나온다 그랬지. n이 k일 때는 여기다 k를 대입한 얘가 됐겠고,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에 an 플러스 일이라고 여기다 k를 집어넣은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럼 얘는 뭐가 돼? k 더하기 이 분의 케이에이케이 더하기 에이케이 더하기 육이 됐을 거 아니야? 얘도 확인할 필요는 없어, 사실은. 시험 볼 때는 빨리 이 부분만 보고 푸는 애들이 많겠지. 그럼 얘랑 얘랑 등식이란 말이야. 그럼 얘 넘어가서 빼주겠죠. 얘 없어지고 마이너스 k 더하기 이분의 육이 됐을 거 아니야? 그럼 통분돼 있으니까 k 더하기 이분의 이 육은 없어진단 말이야. 빼기 육이기 때문에 k 에이케이 더하기 에이케이더라. 즉 얘하고 얘가 지금 같아야 돼. 근데 얘가 지금 네모 곱하기 에이케이라고 했단 말이지 지금. 근데 에이케이는 여기다 적어줬단 말이야. 즉 k 플러스 일분의 육 케이 더하기 사가 등식이 되겠죠. 그럼 우리는 뭐야, 얘 역수를 곱해주겠죠. 즉 네모는 k 더하기 이분의 k, 얘도 에이케이로 묶어버릴 거야 그냥. 이해됐죠? 에이케이로 묶으면 k 플러스 일이 됐겠지.
네.
여기에다 역수 어, 육 케이 더하기 사, 뭐 이로 묶어? 아, 상관없지. 육 케이 더하기 사 분의 k 플러스 일이 됐겠죠. 근데 우리 에이케이도 알고 있다고, 분명히. 에이케이가 지금 얘라고 했다고. 그죠?
네.
따라서 k 플러스 이 분의 에이케이가 지금 k 플러스 일분의 육 케이 더하기 사에다가 k 플러스 일을 곱한 거란 말이야, 얘가 지금. 여기에다가 우리는 다시 육 케이 더하기 사 분의 k 더하기 일을 곱한 게 지금 네모 가란 말이야. 이해됐죠?
네.
그러면 얘랑 얘랑은 없어지겠네? K 플러스 일은? 그리고 육 케이 더하기 사하고 얘도 약분돼서 없어지겠네? 그럼 얘만 남겠지. 그럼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결국에는 K 플러스 이분의 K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음,
이게 지금 가라는 얘기야. 가라는 식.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맞아, 안 맞아?
네.
이해됐지?
네.
자, 그러면 얘랑 얘랑이 또 같다라고 했어. 그럼 뭐야, 이거? 얘를 계산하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네모가 K 플러스 이분의 K 플러스 일이고 곱하기 에이케이는 얘라고 했으니까 K 플러스 일분의 육 케이 더하기 사 더하기 K 플러스 이분의 육이 네모 나가 되겠지. 그죠? 이해됐어요, 지금?
네.
얘 없어질 거고. 그럼 얘가 뭐야? K 더하기 이분의 육 케이 더하기 사야. 그리고 얘를 더하래? 그럼 통분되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럼 네모는 또 뭐가 돼? K 플러스 이분의 <clears throat> 육 케이 더하기 십이 됐겠죠?
네.
이해됐어요, 지금?
네.
얘가 답이야. 얘가 나야, 지금. 이해됐죠?
네.
얘가 된다. 아, 근데 뭐 구하라고 했냐, 지금? 내가 문제를 잘랐구나. 자. 어, 에프 십하고 지 십을 곱하면 되네. 그죠? 최종 문제는. 에프 십. 여기다 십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에프 십은 여기다 십 집어넣으면 십이분의 십일이 되겠죠. 그죠? 지 십은 여기다 또 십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십이분의 육십 더하기 십, 칠십. 얘 약분하면, 아, 육, 뭐냐? 이 단. 육분의 이, 삼은 육, 이, 오십. 육분의 삼십오가 되겠죠? 지금 이 두 개를 뭐 하라고 했어, 지금? 더하라고 했단 말이야. 더하기니까 사실은 약분할 필요가 없지. 이 두 개를 그냥 더하면 되는 게 낫지. 따라서 십이분의 팔십일이 되겠죠. 이거 삼 단이네. 삼, 사, 십이, 삼, 이, 육, 삼, 칠, 이십일. 사분의 이십칠이 되겠죠. 따라서 P는 사, Q는 이십칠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얘가 P분의 Q라고 했으니까. 이해됐지? 맞아요?
근데 저기 곱하라고,
곱하라고 했어? 더하라고 했어?
곱하라고 했어요.
곱하라고 했어?
네. 곱해서 나온 값을 더해요. 분모랑.
아, 그 곱했다고. 어? 문제 잘못 나왔네. 여기 더하기로 바꾸세요.
더하기예요?
아. 문제 오류야, 이거. 더하기야. 더하기.
구십삼.
더하기라고. 얘랑 얘랑 더하면 사분의 이십칠이라고.
분의 사.
사하고 이십칠이라고.
네네.
이 두 개를 더하라고 했잖아, 지금. 그죠?
네.
답은 삼십일. 문제 오류 있어, 여기. 이해됐죠?
네.
이 곱하기가 아니고 덧셈이야, 여기. 이해됐죠? 덧셈. 자, 니은을 봅시다, 이제.